안녕하십니까. 컴퓨터공학과 16학번 라경준입니다. DB 프로그래밍 과제로 커피샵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성공적으로 아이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로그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로그인도 성공하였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메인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커피를 주문하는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미리 준비된 메뉴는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 메뉴는 종류로 구별되는데 종류도 추가할 수가 있고 메뉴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메뉴를 추가할 경우에는 이미 선택된 콤보 박스에 추가가 되게 됩니다. 커피가 추가되었죠. 커피 종류로 추가가 되게 되었죠. 이름을 요새 유행인 달고나 커피로 하겠습니다. 5,000원 정도 할게요. 메뉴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옆에 있는 이 list view가 판매 계산서인데요. 여기다 이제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판매 목록에 메뉴가 추가되게 되면서 계속 추가를 하게 될 경우에는 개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넣어볼까요? 가격이 28,500원이 되었네요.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판매가 되었죠? 이 판매한 기록은 통계로 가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아이디가 GJ34447이었었는데 6개를 판매해서 28,500원을 벌었네요. 닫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판매를 한 후에 반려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만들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내가 이미 계산한 계산서를 탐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달고나 커피 5개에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1개를 판매하였군요. 한번 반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품. 달고나 커피를 전부 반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1개만 판매되었지요. 이제 끄고 한번 반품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반품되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인 3,500원만 화면에 찍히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